이차돌, 전국이 빠져든다. 차돌 열풍. 고소한 향기 따라 번지는 즐거움, 돌판 위에 구워지는 차돌 한 점에 친구들과 웃음 짓고 가족과도 함께 이 순간이 행복해. 추억이 만들어져. 차돌박이, 갈비살, 안창살까지 어디서든 만나는 든든한 맛집. 연예인도 반한 그 집, 이차돌 이름을 외쳐봐. 전국은 지금 이차돌, 모두가 찾는 그 이름 이차돌. 맛있는 추억이 피어나는 곳, 대한민국 차돌 열풍 이차돌. 점심에도 저녁에도 언제나 반가워. 자키면과 돌초밥, 이 된장까지 완벽해. 든든하고 즐거운 행복이 가득한 이차돌과 함께라면 매일이 축제야. Yo, check it out. 서울에서 제주, 부산, 대구까지 전국 방방곡곡 차돌 열풍이지. 한 점 두 점 다 함께 모여 돌판 위에 리듬에 몸을 맡겨. 전국은 지금 이차돌, 모두가 찾는 그 이름 이차돌. 맛있는 추억이 피어나는 곳, 대한민국 차돌 열풍 이차돌, 이차돌, 이차돌. 맛으로 하나 되는 브랜드 스토리.